매력이 무한대인 분들입니다. 정규 이 집 발매와 함께 밀리언셀러에 등극한 대세 아이돌입니다. NCT 도영, 정우, 천러, 해찬!
야! 밀리언셀러!
밀리언셀러?
네.
NCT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 네.
어떻게 지냈습니까?
저희 이제 NCT 이공이공 Resonance 앨범 지금 현재 이공이공이요.
NCT
이천이십.
네. 새 멤버 두 명까지 이제 또 새로 합류해서 스물세 명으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데.
네.
와, 스물세 명, 와.
근데 그 스물세 분 중에 어떻게 이렇게 네 분이 엄선이 되신 거예요, 오늘? 어떤 기준으로?
약간 밸런스를 맞춰서 나오지 않았나.
어떤, 어떤 밸런스로?
네, 좀 똑똑한 사람도 있고.
자, 똑똑 담당이 누구예요?
똑똑함이 도영이 형이고.
네.
네, 제가 좀 똑똑.
그다음에 이제 똑똑 반, 예능 반이 저고.
아, 반반.
그다음에 예능 백 퍼센트가 정우 형. 외국어를 할 수 있는 친구까지.
아, 외국어까지.
아, 천러. 천러는 지금 유일한 외국인이시잖아요.
네.
한국어 실력은 어느 정도 되세요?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정도.
어머, 어, 천러 되게 좋아졌네요.
아, 진짜요?
네.
맞아요, 맞아요.
톤이 굉장히 많이 안정됐어요.
감사합니다.
네. 따로 이렇게 한국어 배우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공부를 잘 안 해요. 그냥 멤버랑 대화 많이 하고 이러면서 늘었어요.
생활 부딪히면서. 네.